와우. 옥빈아. <laughs> 옥빈아, 비나, 비나. 오늘, 어, 너 오늘 왜 이렇게 멀쩡하냐, 오늘은?
나, 나 나오는 거야 지금? 네, 진짜 옛날에 놀러 갔을 때가 진짜 천국이었다, 천국.
우리 옛날 놀러 갔던 거 생각난다.
야, 칠, 팔만 원씩 모아갖고 가갖고 술도 술값 술값 안 들어.
그치, 항상 그때 내가 무슨 사건 나 때문에 나로 인해서 터져가지고 술 굳었지.
와, 어, 너, 너, 너랑 유연이랑 라면 먹다가 삐졌어.
아, 그래. 그 격포에서
어, 라면 먹다가 삐졌고 너랑 나랑 그 라라랄라 그거 해가지고 소주 소, 어,
참이슬배 노래자랑에서 우리가 일 등 했는데 민짠 거 티나가지고.
예. 민자고 티난 게 아니라 유연이가 그, 그 여자애들, 그 홍보하는 여자애들 있잖아.
어, 그래서 꼬실라고.
꼬실라고 야부리 싸다가 우리가 고비딘 거 걸린 거잖아.
스무 살 때 우리 저기 어디야, 첫 저기 어디야 거기 바닷가 대천.
어. 아, 대충.
대천 놀러 갔는데 만식이하고 애들이 막 장 보는 거야. 그래 우리가 근데 그 숙소하고 딸려 있는 숙소를 잡았는데, 야 이거 무거우니까 빨리 이거 이거 찍고 나 올라간다.
어, 어,
그래서 맥주를 내가 한 박스를 들고 올라갔어.
어, 어,
딱 올라가서 나 혼자 딱 있는데 애들이 이제 장 보고 온 거야.
어.
그래가지고 있는데 애들이 야 이 맥주 뭐야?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아, 계산하라 그랬잖아. 내가 찍으라고 했잖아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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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러니까 안 했어. <laughs> 아, 아줌마 모른다. 우리 맥주 그때 맥주 붓고. 아,
우랑, 우리 너랑 나랑 합치면 오버 뭐 하나씩 돈이 생겨.
뭔가 하나씩 생기고. 우리 저 어디에 을왕리 갔을 때 금반지 줍고.
을왕리에서 반지. 아니 그 모래사장에서 금반지가 눈에 왜 들어오냐고.
우리 그때 순진해가지고 그것도 아, 아무 금방 팔면 우리 경찰에 잡혀.
어, 어, 장물로 잡힐까봐.
<laughs> 잡혀.
나 우리 형 사촌 형이 변호사 사무실에 있으니까 사촌 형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고. <laughs> 여기 왼쪽.
와, 도착한 것 같아요.
어.
근데 야, 이런 데가 있어?
뭐야? 아.
까지 누르려고.
네 명 모였어, 네 명.
다 이렇게 돼. 앉으면 깜짝 놀랐어.
야, 왜 이렇게 쪘어? 안녕하세요.
살이 왜 이렇게 쪘어?
어, 많이 줬지. 밥 줘.
야, 진짜 살쪘다.
인사해.
유연아, 너 왜 이렇게 쪘냐? 어, 태우, 먼 길 왔네.
밥 먹어 여기서.
아유, 밥 먹어, 밥 먹어.
태호야, 이거 이거 밥 먹어. 어, 우리 이거 먹으면 돼.
이거 잠깐만. 이거 응. 밥 먹어. 소주 먹어, 맥주 먹어.
아, 다 먹어.
밥 먹어라.
주머니에 손 빼, 이 새끼야.
저 새끼 저.
많이 먹었어요?
너 밥 먹고 왔어, 안 먹고 왔어?
먹어야지.
어.
아우, 이거 환기도 안 되고.
그러니까 미치겠어.
아유. 여기까지만 할게. 동기야, 여기까지만 할게.
여기
아유, 진짜 펜션인 줄 알고. 아유, 아유, 답답해 죽겠다 진짜. 아유, 지가 먹고 있. 아유,
김치도 안 산 거 알지?
아유, 뭐 한다고? 아유, 어떻어 저거. 아유.
너 담배 끊었어? 안 담배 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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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었어.
아니 어떻게 오빠들이 하나같이 다 이렇게 들어와? <laughs> 이렇게 돼서 들어와.
끊었다고? 아, 아 담배 아니 아니
아, 이거 신발 신으면 안 되는 거야? 아니
신발 신으면 안 되는 거야.
<laughs> 아니 잠깐만.
아니, 신을 있길래.
아니 담배 끊었어 안 끊었어?
안 끊었어.
재봉아, 재봉아, 밥 먹었어?
안 먹었어.
배고프지?
고기 먹어야지, 고기.
존나 배고프지.
아, 다 진짜 애들이 이러면서 와. <laughs>
어기적 어기적 자고.
야, 우리 다 같이 도모 눈 수술할까 다?
아, 나, 나 지금 여기 다래끼 난 거 같아.
아, 왜 재봉이 표정이 그래?
나 하기 싫어.
내 친구, 내 친구 이목비 고기도 잘 잘라.
되겠어. 좋아. 됐어. 본인만 하면 돼. 아, 이제 됐어 이제. 준비됐네.
너 금, 금쪽이 인정하는 순간 좆되는 거야. 인정 안 하는 거지? 그래, 깜짝 놀래. 인정을 하더라고 저기서.
아, 금쪽이. 아, 진짜, 진짜 짜증나 죽겠네.
더 뒤지겠다. 빨리 들어가자.
아, 진짜, 진짜 짜증나 진짜. 아, 이제 그만해.
신기해.
예! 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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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!
엠파이어 버전이야.
예!
여기 모기향밖에 안 꼽았어. 여기다가 모기향밖에 안 꼽았어.
모기향은 뭐야?
얘기해봐.
야, 놀러 갔어.
야, 탈 플러스 뭐야?
갑자기 방송에서.
아, 왜 혼자 좋아해? 뻔하지 뻔한 내가 속지도 않는데.
어쩐지 하면서
소리 한다. 오빠도
사회생활이지 뭐 좋은데.
괜히 화장실 문 열어보고 혼자. 오빠는 배는 어떡할 거야?
오빠 알아서 할게.
정미야, 만약에 딸이면 좋은데 아닐 수도 있어.
아, 태우가 왜 이렇게 푹 자네.
많이 먹었어? 계속 나 홀짝홀짝 나 많이 먹었어.
그래?
많이 먹긴 했어.
그래?
어, 나도 머리에 피가 나서 자꾸만.
야, 근데 너무 좋지 않나? 얘가 집에 갈 생각 안 하고 이렇게 푹 잘 잔다는 게?
어, 그러네. 항상 막 항상
그러니까 얘는 항상 지가 집에 가는 강박이 있어가지고 얘가.
너네 저
아, 노래 늘었네.
늘었어.
야, 울어?
우는 거 아니지?
아, 왜 이렇게 착해? 아, 독하게 불러, 독하게. 쥐어짜, 쥐어짜. 지독했다! 따위야! 그때, 씨발! 짜! 이렇게 안 해?
민망하면 나한테 그래. 아, 뭐 민망하면 나한테 그래. 종류가 있어. 잘한다. 잘한다.
봐봐, 거기 다 나와 있어.
녹음하고 있는 거야?
응.
누가 봐도 잘생겼어.
어렸을 때도 좀 얄쌍하고
어, 얘 좀 얄쌍해.
얘 좀.
나는
내가 하도 많이 해봐서 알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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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죽은 거야.
한 번에 동시에 두 가지를 어, 운전해.
칼치기 돼? 근데 얘 끊었다는데?
어?
끊었대.
칼치기를 털어.
그 밑가리 봐봐.
진짜, 진짜 저 때는 무슨 필로폰 하고 있었어.
외로워서 어떻게 생겼냐?
어? 또 둘이 야, 마지막은 둘이 아니야?
야, 둘이야. 우리 둘이 이제 또.
내가 세 배 튕겨줄게 그럼 되냐?
진짜 존나 열심히 닦는 거 봐봐.
야, 뭐 광내냐?
방을 내야지.
내가 이 새끼를 미워할 수가 없다는 거야.
기름. 잠깐.
저 모서리부터 저, 저 꼼꼼하게 하는 거 봐봐. 대충이 없어 제가 또 마무리가. 가.
오케이.
갈게.
오케이, 누나.
가, 들어가.
안녕해줘야지. 일로
오케이.
삼 삼일호 화이팅!
화이팅. 문 닫고. 응.
아유, 다 갔다.
갔네 이제. 우리 이거 정리하고 하면 되네. 어떻게 하고 치워야 되는 거야? 내일.
일단 우린 다 치웠어. 우리가 할 거는.
그 넌 소주지?
어, 나 소주
난 맥주로 몇 잔 먹고 너 졸리면 딱 우리 자는 걸로 해? 오케이?
어. 저 새끼.
잘 잤어요?
응.
근데 사건 사고 없이 잘, 잘 자줘서 고마워요.
어, 고맙지. 그런데
응.
촬영하지 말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얼굴 보면서.
내 것도 어, 너
여기 여기
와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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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먹을 수 있겠다.
아, 괜찮네.
식사 돼요? 지금 안 돼요? 아, 고맙습니다.
요렇게 요렇게 한번 던져봤습니다. 이거 애들 반응이 어떨지. 우리 셋만의 비밀로. 중요한 건 네가 사고 친 거야.
내가 왜 사고 쳐? 나 여기 잘 있는데.
그러니까 이거 지금 장난인데 앰뷸런스를 네, 새벽 네 시에 불렀어.
어.
너 때문에 부른 거야. 아, 나중에 밝혀지겠지만 그거 그렇게 가자고.
아, 그렇게 가자. 아, 뭐 나쁜 것도 아니고 뭐.
야, 나한테 물어보면 뭐라고?
너한테 물어보면?
어.
아, 난, 아,
병원 갔다 그래 그냥.
아니 새벽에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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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지 말고.
아, 난 그냥 갔다고 계속 막.
아니 진이가 진이가
토하더니
앞소리에 일어나서, 어, 뭐야?
아 진이 아 무슨 소리 때문에 일어났는데 진이가 얼굴에서 피가 막
어, 아, 그 정도로 하자고?
어, 책, 책장을 탁 치니까 억 소리 하더니
어 피, 피 나고 사람들 존나 왔다 갔다 하더니 막, 막 소리 나더니 앰뷸런스 뭐 왔는지 갔다.
어, 그리고 같이 갔다.
안 돌아온다.
그래서 내가 혼자 정리하고 나 혼자 나와서 나 혼자 택시 불러서 공릉역 와가지고 집에 왔다고.
근데 진지?
차를 갖고 갔는데, 아, 얘- 얘는 따로
그러니까 우리, 어, 얘, 얘 혼자 나와가지고 얘 혼자 그 공릉 아 뭘 무서워서 그냥 얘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도 없었고 자기가 언뜻 기억나는 거는 진이가 피, 피 흘리는 거, 옥빈이는 안 보였고.
무서워갖고 그냥 갔다고. 어.
나 물어보기 전까지 절대 얘기 안 해.
아, 이게
나 그냥, 아유, 어제 큰일이 있었어.
아이 이 새끼 이 새끼 티가 나니까 한번 훈련을 해보자고.
어, 나 좀,
야 태우야 잘 들어갔어?
아우, 잘 들어왔어. 말도 마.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말도만 먼저 꺼내지 마.
아, 그거 꺼내지 마.
말, 말을 꺼내지 마. 어, 그냥.
그냥 자 어때? 잘, 잘 잤어? 잘 들어갔어?
어, 잘 들어갔지.
야 뭔데 애들 왜 전화 안 받고 무슨 일이었대? 뭘 앰뷸런스 왜 불러?
어, 나, 나도 잠깐 일어나서 몰랐는데 일어나니까 막 진이 피 흘리고 있었고 그리고선 하, 나
어.
그럼 나는, 난 뾰족한 걸로 찔렀다는 거잖아.
그때
모르지. 그거는 이제 지들 상상에 맡기는 거지. 깜짝 여기.
나중에 일이 커지면 그냥 진이 노인대 술 먹고 잡, 자빠져갖고 모서리에 부딪혀갖고 피난 걸로.
아니 그런 결말은 만들지 마.
아, 없어.
없어. 결말은 없어. 내용도 없고. 중요한 건 진이가 피 흘렸고 옥빈이 안 보였고 앰뷸런스 왔다 갔어.
이 새끼는 내, 내가 피 흘린 거를 내가 뾰족한 걸로 찌르, 찌르길 바랐던 거야.
응.
아니야. 어찌됐든 얘랑 나랑 불화가 있었던 거고 피는 내가 흘렸고 옥빈이는 안 보였고 앰뷸런스 왔다 간 거야. 그, 그게 그거야. 그냥 딱 중요한 포인트가. 수요일까지다.
내가 봤을 때 이 새끼 이실직고 할 것 같아. 우리 수요일까지
어, 이 새끼.
아니야, 아니야.
할 기로 했어.
나 애들 연락 안 받을 거야.
막 이러면서.
제, 얘가 제, 재우랑 통화 오 분만 하면 다 재우 감사하거든.
어.
응.
이 새끼 눈치가 재우가 보통이 아니야.
이 새끼는 안 돼.
아유, 재우 너무 우리 오래 알아갖고 우리 머리 꼭두기에 있어, 지금. 우리 간판이 잘하니까 재우 조심해.
아니, 너만 조심.
너랑 오 분 통화하다가 삼 분 통화하다가 대충 딱 지가 파악해. 어, 그래, 알았어, 쉬어. 그래. 나 집에 가가지고 붕대 감고 사진 한번 올려.
아, 그 정도 리얼리티로 하는 거야?
너가 뽀록 내가지고 씨발 나 혼자 원맨쇼 하는 걸로 만들지 말고.
아니야, 아니야, 절대 얘기 안 할 거야. 어, 태우 연락이 안 되는데, 태우도? <laughs> 막 이래.
그럼 좋은 거야.
어.
오케이. 받지 마. 너 진짜 그게 최소 최장 쓰레기야.
어. 아유, 많이 못 먹어. 아우, 술 먹고 나쁘다.
먹어야 돼. 나도 처음에 안 먹고 이렇게 시작하다가 몸 병신 난 거 아니야.
이제 먹는 거의 중요성을 이제 알겠어?
너무 많이 먹지 말고.
왜 이렇게 잘하냐 어제 오늘? 너 진짜 이천이십사 년 기 다 쓰는 거 아니야?
현우가 했던 얘기 중에 재밌던 얘기, 재밌었던 얘기가 이 새끼 고기 뒤집는 것 좀 보라고.
에, 재밌었어.
어, 제일 재밌었어. 나쁘지 않았어. 너무 좋았어. 어.
지도 신나가지고 잘 뒤집잖아 계속 막 얼타가지고 그지?
아, 결국 다 부어졌어. 이건 내가 계산할게.
아니야 아니야, 그걸로 할 거야.
아, 계산, 이건 좀 해줘야 어.
현금으로 해야지.
그 애들한테 물어보 물어 그 뭐야 얘기는 해야지. 야, 태우 왔는데 태우는 밥, 밥은 먹여서 보내야 될 거 아니냐.
밥값이에서
이거는 좀 까줘라 이렇게 해야지.
아니야, 나 어제 많이 먹었어.
오케이 오케이.
태우야, 잘가. 야, 그 색깔 빼고 안경에. <laughs> 안경에 색깔 빼?
이제 수요일까지는 진짜 아무 애들한테 전화도 받지 말고 답장 쓰지 마.
어.
어.
네가 연출해.
이게 애들이 보통이 아니어서 눈치를 깐다고 어설프게 하면. 진짜로. 이거 유튜브로 다 남겨야지. 씨, 존나 재밌겠다.
다 남겨.
어.
나중에 수요일 날 이후에 올려.
그래야지.
어. <laughs> 네 편집 신중하게 해야 된다.
그러니까 애들도 그렇게 깊이까지 관심을 두지 않을 거야.
오래 하잖아.
그러니까 수요일 날 안 깔게. 그냥 안 까.
아, 까. 아, 수요일까지는 내가.
아니 유튜브로 봐서 웃게.
아, 아니.
응.
아니, 이게 다른 게 거품이. 아,
나는 원래 말아먹고 그래.
내가 진짜 얘기하잖아. 담배 끊으면 나처럼 돼.
아니, 너처럼 될까봐 내가 못 끊는 거야. 이 라인은
너는 키도 있어서 나보다 더 커질걸?
아, 이 아니 이 라인이 그냥 골격이 나오는 그런 라인이 아니야.
아니, 골격이 달라진다고.
완전히 달라졌겠지만 이나 이 라인으로 나오면은 나는 그냥 담배랑 그냥 술이랑 다 버려버릴 것 같아. 나, 나 살기 싫지. 어떻게 이걸 감당해? 왜 내, 내 발이 안 보이는데.
<laughs> 발 보여.
<laughs> 발은 보이고 고추는 안 보이잖아.
어, 고추 보여.
안 보이잖아.
고추 보여.
네가 네가 에이 이렇게 수그려 했지.
메롱해. 에이, 메롱한다고. 에이, 그 정도 아니다.
에이. <laughs>
등산 타는데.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담배를 이제 끊으라는 얘기를 한 건데, 담배를 끊으면
이 라인 나오면 안 끊어.
이 살이 찔 수밖에 없다.
그냥 피고 말지. <laughs>
우리 나이가 있고 하니까 그건 감안해야 돼. 우리 살은 안 찔 수 없어. 유연히 봤지.
어.
담배 끊으면 살찐다. 그거를 진짜 팩트라는 걸 알아두고.
그러니까 안 끊는 거야.
근데 이거 맛 어때?
어, 맛 괜찮은데?
맛있지? 아, 우리 비니 컨디션이 너무 좋으니까 나 옛날 생각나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.
연출 존나 잘.
아, 미치겠네.
<laughs> 자꾸 그거 돌리지 마.
전화 난리 났어. <laughs> 난리 났어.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
여보세요.
어.
뭐야, 왜 이렇게 전화가 안 돼?
아, 전화 받기 싫어가지고 그랬지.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술 계속 처먹길래 그만 마시라고 좀 하다가 눈이 맛이 가더니 그냥 병을 이제 막 던지네. 아.
너한테?
아니, 내가 잔소리하고 막 억지로 못 먹게 하니까 저기 거실 같은데 깨는 거야.
응. 어.
그래가지고 이사 태호는 그냥 계속 자.
태우는? 어,
자러 왔더라고 걔.
어, 어,
내 벽에 던지는 거야 그거를.
어, 야, 씨, 어.
아니 뭐 뒤통수하고 팔하고 여기 볼 같은데 이런 게 찢어져가지고 몇 개 좀 꼬매고 바르고 막 그랬지 뭐.
아, 진짜 아니야.
뭘 진짜야 아니야.
아니, 오핀이가 문자를 괜찮아?
그렇게 알아.
했어. 아, 뭐야, 이게.
생일빵 제대로 맞은 거지 뭐.
이게 무슨, 씨, 무슨, 이게 유리병으로 무슨 생일, 생일빵이야, 생일빵, 씨.
아무튼 알았어. 나 좀 쉴게.
알았어, 쉬어. 아유.
음. 내가 이 새끼를 속인다. <laughs> 이 눈치 백단인 새끼를 내가 속였어. 대박.
어, 여보세요?
어, 전화 온지도 몰랐다.
어, 야, 너 많이 다쳤어?
어, 팔꿈치 같은데 두세 방 꼬매고 얼굴에 막 파편 튄 거 뭐 연고 바르고 막 그냥 그러고 있지 뭐.
아.
상처는 괜찮아?
그냥 얼굴에 얼굴에 조금 조금 조그만 그 연고 바르면 될 것 같고, 이거는 연고 꾸준히 바르라고 그러고, 팔등 같은데 거기 한 한 두 방씩 두세 군데 꼬맸지.
어떻게 했길래 튀어서 맞은 거야?
그 새끼는 지금 내가 새벽에 앰뷸런스에서 내가 불러서 내가 간 것도 모를걸?
어?
걔는 그 길로 지가 택시 타고 간다고.
던지고 나간 거야? 택시 타고 간 거야?
어. 아무튼 난 좀 휴식을 취해야 되니까 나중에 어, 또 통화하자고.
그지요. 응, 고생했어.
고생했어.
아.
음.